사고가 안 나고 만약에 안전장치가 안 됐다. 그 사고가 났다. 그 회사 문 닫아야 될 겁니다. 안전장치가 우리나라는 지금 산업재해는 무조건 나면 안 돼요. 그 옛날에는 그냥 뭐 70년도에 80년도에 매일 손가락 날아가는 거야. 손가락. 그래 프레스 공장에 가면은 옛날에는 다 손가락 다 없어요. 하나씩 다 다친 사람들이 이래. 다친 사람이 다른 데 일 못해. 그래 한번 내가 다치니까 갈 데가 없는 거야. 아무 데가 일을 못해요. 봉제 공장에 가도 세밀한 거 천을 이래. 내가 봉제 공장에 재단사로도 일했고 뭐 손가락 다치기 전에는 일을 잘 했거든요. 손가락 다치니까 이걸 잘 섬유를 잡지를 못해. 그러니까 뭐 다른 데 일을 못하니까 또 프레스 공장에 가는 거야. 근데 프레스 공장은 인건비가 한 1,000원이 더 많아. 조금 많은데 초봉이 프레스 공장 힘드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일이 그만치 힘들다니까. 하루 종일 기계 소리든 이 기계 고막이 날아가는 거예요. 내 고막을 많이 다쳤다니까. 하루 종일 이 기계 소리 옆에서 이 기계가 치는 거예요. 크랭크가 양쪽에 돌아가고 이게 금형이 계속 탕탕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 그래서 기계 소리가 얼마나 세게 나옵니까? 그리고 오갈 데 없는 사람들, 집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프레스 공장에 일하는 거야. 제일 힘든 직장이 프레스 공장이에요. 진짜 힘든 직장이야. 지금도 내가 뭐 짐쟁이 안 되고 오갈 데 없으면 그냥 공단에 프레스 공장에 일하라고 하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은 그 초등학교 때 10대 때 프레스 공장에 일했다 하잖아. 그 얼마나 어린애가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원래 이제 뭐 그 70년도에 공장에 어린애들이 들어온다고 중학생들, 지금은 뭐 중학생들을 공장에 안 없죠. 근데 70년도에 80년도에는 중학생들도 일했다니까. 초등학생들 있었어요. 저도 공장에 다니면 어린애들이 있더라고. 그래 이제 시킨다니까. 청소하라 하고 뭐 기술적인 일은 안 시키게도 옆에서 뭐 물건 정리하고 청소하고 잡일을 하는 거야. 기술적인 일은 기술자들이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공돌이입니다. 공돌이. 그러다가 이제 20대 그 이제 서울에 있으면서 이제 사주학을 공부를 했다니까. 하도 돌아다니다 안 되니까 친구 집에 찾아가 갖고 빈 집이 있더라고요. 친구가 살다가 간 집. 그 빈 집에 가 살면서 서울의 화곡동에 친구가 이제 미국으로 간 거야. 미국으로 도망갔는지 어디 그 친한 친구인데 그 친구를 못 만났어요. 둘도 없는 친한 친구인데 불알 친구인데 후포에 저하고 뭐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이제 뭐 연락도 안 되고 연락 안 된 지가 한 20년 됩니다. 내가 좀 잘 살 때는 연락되는데 내가 거지 되니까 또 연락이 안 되더라고. 진짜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돈 때문에 다타갖고 이제 뭐 만나지도 않아. 그 친구 집에서 이제 뭐 한 서울 화곡동에서 좀 지내면서 이제 이 사주하고 틈틈이 이제 사주학 공부를 많이 했죠. 20대 때. 서울의 교보문고에서 공부 많이 하고 그러다가 이제 30 초반에 대구 왔습니다. 제가 33세에 다시 대구 와갖고 그때부터 사는 거야. 대구에서. 고향에 이제 한 2년 살았다니까. 고향에. 후포 가가지고 30 초반 때 32살 때인가 1살 때 후포 도저히 서울에서 돌아다니니까 못 살겠다면서 후포에 갔어요. 다시.